예, 안녕하세요. 마늘밭에 왔습니다. 좀 특별한 마늘이 있어서 보여드리려고요. 예, 요 마늘은 마늘통 하나인데, 이게 도대체 마늘 주대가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나 돼요. 이건 벌마늘입니다. 제가 오늘 벌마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 일반적인 마늘은 이렇게 마늘 주대 하나에 마늘쫑이 하나가 생깁니다. 여기 마침 마늘쫑이 하나 있는 게 있는데, 자, 이건 그냥 일반적인 정상적인 마늘이에요. 이렇게 마늘쫑이 하나가 나와서 이건 잘라줬고요. 그 다음에 어떤 마늘은 보면 이렇게 마늘 주대에 중간에 마늘 주화가 생기는 것도 있어요. 자, 이것들은 일반적인 정상적인 보통의 마늘들이랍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보면 어우, 왜 이렇게 머리카락이 많이 있는 것처럼 줄기가 많아요. 이것처럼 줄기가 이렇게 많습니다. 이건 우리가 벌마늘이라 그래요. 2차 생장 벌마늘이라고 하는데, 자, 요걸 쪼개보면 이 속에 마늘이 쪽수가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이름은 같지만 다른 종류의 벌마늘이 있습니다. 이건 남도 벌마늘이에요. 제주 벌마늘 또는 고흥 벌마늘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요 남도 마늘은요, 이렇게 수확하기 전에 이렇게 벌어져요. 그래서 벌마늘이라고 해요. 이건 이렇게 수확하게 되면서 이렇게 뿌리가 짧게 또 삭아서 이렇게 쉽게 뽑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얘 이렇게 벌어졌죠? 이래서 얘는 벌마늘이에요. 이렇게 수확할 때가 되면 여기가 벌어져요. 이렇게 쉽게 뽑을 수도 있고요. 예, 맵고도 마늘향이 좋은 남도 벌마늘입니다. 고흥 마늘이에요. 제주 벌마늘이라고도 해요. 여기 또 하나의 벌마늘이 있습니다. 이건 대서마늘이라고 하는 스페인 마늘이에요. 근데 제가 한 3주 전에 수확을 했는데 지금 여기 이렇게 꽃을 보느라고 주화를 채취하면서 꽃을 좀 보고 싶어서 이렇게 몇 그루를 남겨놨어요. 그런데 이렇게 이파리가 이 정도 되고 하면은 수확철은 지난 거거든요. 근데 수확철이 너무 지나면 땅속에서 이 마늘이 좀 삭아요. 이렇게 늦게 수확을 하게 된다든지 땅속에서 젖어서 막 마늘이 벌어지는 경우, 이런 걸 또 벌마늘이라고 한답니다.
예, 여기도 이렇게 보면 마늘 껍질이 벌써 삭고 있죠. 땅속에 오래 있고 또는 빗물에 잠겨 있으면 이 마늘들이 삭거든요. 자, 요건 대서마늘이에요. 요거 대서마늘이 원래는 이렇게 예뻐요. 근데 수확 시기가 늦어지거나 또는 물속에서 땅속에서 이렇게 잠겨서 오래 있으면 제가 껍질을 벗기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벗겨져요, 저절로. 그리고 예쁘지도 않아요. 자, 이렇게 스스로 벌어지는 거, 요걸 벌마늘이라고 합니다. 예, 남도 벌마늘. 수확 시기가 되면 알아서 이렇게 마늘이 사이사이가 좀 벌어져요. 건조가 되면서 또 이렇게 벌어져요. 요 남도 벌마늘은 또 매웁고 마늘향도 좋고 또 단단해서 저장성도 좋대요. 예, 그 다음 벌마늘, 예, 요거 2차 생장 벌마늘입니다. 요게 진짜 문제예요. 비가 많이 오는 애가 있죠. 그럴 땐 벌마늘이 많이 생긴다고 해요. 또 마늘을 너무 일찍 심어도 벌마늘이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마늘 재배할 때 질소비료, 그러니까 요소비료를 좀 많이 주면 벌마늘이 된다고 합니다. 원래는 6종 마늘이면 6, 7, 8종 나오잖아요. 근데 얘는 2차 생장 분화를 하면서 쪽수가 더 많이 늘어나는 거예요. 이거 보통의 마늘, 일반적인 마늘을 한번 제가 잘라 볼게요. 일반적인 마늘은 지금 7쪽이에요. 2차 생장 벌마늘 된 마늘이에요. 하나, 둘, 셋, 넷, 5쪽까지는 정상이에요. 그런데 하나, 둘, 셋, 요 부분에서 이거는 둘로 나뉘고 요건 넷으로 나뉘고 요건 셋으로 나뉘었어요. 그러니까 세 쪽이어야 될 게 9쪽이 되었으니까 모두 합하면 14쪽이잖아요. 얘는 상품성이 없고요. 또 까서 먹기도 좀 인내심을 <laughs> 요구하는 그런 마늘이랍니다. 그래서 벌마늘이 많이 되면 안 좋아요. 8쪽이어야 될 것이 14쪽이 된 거죠. 벌마늘에는 이렇게 맛있는 남도 벌마늘도 있고, 시기가 늦어져서 땅속에서 저절로 이렇게 벌어지는 벌마늘도 있고, 또 2차 생장 이 벌마늘도 있다는 거 한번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항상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